Mira, mira qué hay allá. ¿Ya?
뭐가?
Salchicha. No, Sara, mira, salchichas peques. <gasps> Oh, no, salchichas peques.
그게 먹고 싶어?
한국에서 여행하는 동안 그렇게 과자를 많이 사 먹고 동네 친구들에게 줄 과자도 사왔어요. 그런데 사온 과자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.
이게 이름이 뭐지? 신쫄이. 사과 맛? 딸기 맛이 있네. 오늘은 무슨 맛 먹는 거야?
딸기.
사라도? 근데 사라는 왜? 감기 걸렸어?
그런데 왜 우리 쌍둥이들은 친구들 주지 않고 자기들이 먹는 걸까요? 사실 우리가 사는 스페인 마을 학교 전원 9명인 동네 친구들에게 줄 신쫄이를 9봉지 다 사왔답니다.
벌써 먹어, 사라? 맛이 어때, 사라?
한국 할머니께 받은 용돈으로 말이죠.
맛있어. Ay, esto es difícil. Esto. ¿Te lo hago? Ay, Sara me lo hace.
<laughs> 어떻게 한 거야, 누리가?
Parece yo. Ya está.
누리야, 어때? 맛있어요?
맛있어요.
사라 뭐해?
사실 새로 입학한 아이들 때문에 가져온 신쫄이 9개를 친구들에게 다 줄 수 없었답니다. 새로 입학한 아이들이 4명이나 더 늘었으니 말이죠. 누군 주고 누군 주지 않는다는 게 미안해서 아이들은 그냥 자기들이 다 먹기로 했답니다.
A ver.
어? 속에 또 있어? 없어. 또 있어요?
Eso. Vale. Una, dos, tres. Ya está. Por fin.
No.
눈이 너무 웃겨.
Mira.
이게 뭐야? 맛있어?
Kebab.
어, 잘했어.
카레밥.
카레밥 다 먹었어요?
어.
아니요.
맛있어. 맛있어.
어, 맛있어요? 눈이 이상해, 사라. <laughs> 사파리 돼가. 아유, 너 사라 그러지 마. 셔.
저 신 과자가 맛있다고 손가락까지 쪽쪽 빨고 있네요.
누리는 다 먹었어요? 하나도 없네. 초토화됐네.
<laughs>
누리.
남은 과자를 조금씩 아껴가면서 먹는 사라. 그 옆에서 왔다 갔다 뭐라도 건질까 방해하는 누리. 이 두 쌍둥이 보는 게 참 재미있었어요.
네.
이제 없어, 사라. 다 먹었어.
아직 뜯지 않은 봉지를 저렇게 먹는 시늉을 하면서 남은 과자를 다 처리하려고 하는 사라가 너무 재미있었어요.
그거 다 먹었네? 없어. 그것도 없어. 어떡해. 어머, 사라. 어? 그것도 먹는 거야? 어, 사라, 사라, 사라. 다 먹으면 어떡해.
감기에 걸려 머리며 목 꽁꽁 싸맨 아이가 이렇게 해맑게 즐기는 모습을 보니 역시 아이긴 아이인가 봐요.
몇 개째 먹어, 지금. 그렇게 다 먹어? 어이구, 배불러서 뭐 배똥 쪽 만지고 있어? 하나도 없네. 다 비었어.
다음에는 좀 더 넉넉히 사다가 동네 친구들하고 나눠 먹어야겠어요.
아까워. 야,
여러분, 좋아요와 구독 많은 응원 부탁하고요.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세요.